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모바일 게임은 킹더워즈라는 게임입니다. 선물이 도착했대요. 눌러보죠. 실버 티켓이라는 선물을 확인했네요. 자, 일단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건 스토리 같은데요. 내용이 스토리 같은데. 빨리 좀 되지. 오, 뭐 드래곤이네. 와, 진짜 멋있다. 어쨌든 막 도망치는데 전사, 여전사가 한 명 나타난 것 같아요. 여전사가 한 명 나타난 것 같은데 막 군대가 나타나네요. 보석 백 개? 많은 건가? 저한테 많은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스테이지 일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죠. 스타트. 전략 게임 같은 거네요, 약간. 일단은 제가 확실히 이기겠네요, 이건. 이걸 내보내래요. 전사가 막 나가네. 아, 이런 게임 좀 많이 해봤죠, 당연히. 저는. 출격한 캐릭터는 자동으로 적과 성을 공격합니다. 식량이 모이면 계속해서 출격시켜드려요. 이거 식량 레벨업, 양코전쟁 같은 게임이네요. 자, 사정거리 대포 발사. 오케이. 아이고, 충전이 잘 안되네. 허이짜. 이겼다. 이겼네요. 이겼네요. 네. 쉽게 이기네요. 이건 뭐 그냥 전략 게임이라고 보면 돼요. 그냥 정, 어, 데빌님 오셨네요. 농사일지 반지 획득.
이게 뭐야?
일지 획득이라는 거네요. 모바일 게임 하고 있어.
그래?
골드 오백육십.
나
아이고. 메인 메뉴에 들어가서 보물 스킬 오픈. 각 스테이지 보물을 모으면 강력한 스킬 발동한대요.
이거 이름이 뭐야?
이거 그거 그 그 전략 게임이라고 치면 나와. 전투하기 해볼게요. 잠깐만, new라고 썼는데? 아, 이거 그거 보물 모으면은 그거네. 어. 똑같은 게임이네. 냥코대전쟁이랑 완전. 일단은, 일단은 세 배 속도로 가보겠습니다. 이걸 해주고, 주고. 야, 빨리 되니까 확실히 편하네. 하다, 호도도도. 아, 귀엽다, 병사들.
뭘 깔지?
고블린들 안 귀여워. 호도도도도도.
근데 걷는 게 다 귀여워.
응.
그 무슨 게 어디 있어?
호도도. 그거 밑으로 내려가. 이게 게임 이름이 뭐였더라? 뭐가 있었는데 뭐였지?
인베이전? 젠?
아니 아니 막 사람 얼굴 있어. 전사 얼굴.
이거?
아니 아니 네 글자야, 네 글자.
전자 얼굴 쳤어.
그거 아니, 전쟁 전략 게임인가? 전쟁 전략 게임이라고 쳤었어. 이겼네 또. 이겼네요. 이겼습니다. 자, 이겼고요. 기후 측정기 일반 획득이래요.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대요. 똑같은 거네 완전.
아, 이거? 뭐야?
아니 아니 아니. 또 전쟁 전략 게임이라고 치면은
전쟁 전략
밑으로 내려가봐.
이거 아니지?
아니요. 네 글자야, 네 글자. 네 글자 보이면 말해.
네 글자. 그냥 다른 거 깔게.
응, 이거 구입할게요, 여러분. 새로운 캐릭터를. 얘는 방패를 가지고 있네.
아, 나 그거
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. 일단 얘를 업그레이드 시킬게요. 골격적.
리틀 제국?
아니? 우와, 이런 애들은 이런 걸로 살 수 있네. 우와, 신기하네, 얘네들. 성. 우와, 대박이다.
음, 나도 깔고 싶다. 맞아, 그거 이름.
잠시만요, 여러분. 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제가 여기까지 업시켰죠. 얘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그리고 캐릭터 혹은 성을 업그레이드하면 전투가 쉬워진대요. 전 업그레이드 했죠. 성은 업그레이드는 안 했는데. 자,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자동으로 전투를 한대요. 얘가 자동으로 전투하니까 쉽네. 뭐. 제가 전투 눌렀어요. 지금 누른 거입니다. 제가 누르는 거 아니에요.
깜짝이야.
응?
한 건 치워. 또 치울 게 없나? 이거 뭐야?
잠시만요. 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제가 이기고 있어요, 지금. 뭐야? 자동 전투입니다. 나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음, 뭘 하는 거지? 이상하네. 써줬네요. 사살을. 뭐 하는 거지? 병사를 안 내보내? 병사를 안 내보내네요. 참 이상하네. 음, 지고 있는데 지금. 아무래도 제가 나서야겠습니다. 제가 나서야 되겠어.
형똥아,
안 돼.
권익동, 권익동, 아니, 이현똥님, 이현똥님.
아이짜. 하지 마라.
예.
자, 군사를 많이 내보내주고.
음,
아니. 자, 내보내주고. 따, 내보내주고.
어떻게, 뭘 지우지?
자.
자, 해주고 빨리빨리 끝내야 되겠다. 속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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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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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진짜 세다. 근데 어쨌든 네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재미있는 전략 전투 게임을 해봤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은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재미있게 보셨다면은.
그럼 뿅!